이렇게 공부해서 제 노베이스 수강생 한 명은 올해 약대를 진학했어요. 처음에는 대학을 갈 수나 있을지 걱정하던 학생인데 이렇게 딱 일 년 공부하니까 약대를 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쉽게 배우는 영어 이즈쌤입니다. 노베이스 학생들이 영어 공부에 대한 오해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초등학생 때부터 거의 몇 년씩 영어 공부를 하는데도 성적이 안 오르는 건 공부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이거든요. 오늘 단기간에 가장 효율적으로 노베이스를 탈출하는 공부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체계적으로 구문 독해를 공부해야 돼요. 영어는 결국엔 잘 읽고 잘 이해하고 잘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잘 읽고 잘 이해하는 데에는 구문 독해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노베이스 학생은 잘 읽는다, 잘 이해한다, 이게 같은 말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우리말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다. 이 말에 모르는 단어가 있나요? 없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가 되셨나요? 아마 바로 이해가 안 된 분도 많을 거예요. 잘 읽기는 했지만 이 말이 뭔지는 잘 이해하지 못한 거죠. 우리말도 그렇다면요, 영어는 당연한 거예요. 잘 읽는다고 항상 잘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잘 읽는 구문 독해랑 영어를 잘 이해하는 구문 독해는 다르게 봐야 하고 공부하는 방법도 달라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완전 생 노베부터 중위권 학생들이 상위권으로 도약하려면 어떤 구문 독해 공부법이 필요한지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어 오 등급 이하 노베이스 학생들이라면 적절한 조사를 넣는 공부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잘 읽는다는 건 영어를 쓰여진 그대로 정확하게 읽을 줄 안다는 거거든요. 이 정확하게 읽는 방법을 먼저 배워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말과 영어의 가장 큰 차이점을 먼저 봐야 되는데 그게 뭐냐? 바로 조사의 유무예요. 어, 조사라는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는, 을 같이 단어 뒤에 붙어 있는 게 조사예요. 자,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단어 바로 뒤에 조사가 붙어 있지만 영어는요, 언어 자체에 조사가 써 있지 않아요. 영어는 자리에 따라서 조사가 정해져요. 그래서 단어가 어느 자리에 있는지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사를 넣어줘야 돼요. 예를 들면요, 여기 밑에 I ate 김밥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서 I라는 자리에는 은는 이가라는 조사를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김밥이라는 자리에는 을를이라는 조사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원래 영어로는 어떻게 써 있는 거냐면 I ate 김밥이 나 먹었다 김밥 이렇게만 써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리상 나라는 자리에는 는이라는 조사가, 김밥이라는 자리에는 를이라는 조사가 붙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먹었다 김밥을 이라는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사를 넣을 줄 모르면요, 간단한 문장도 해석이 이상해져요. 여기 보니까 아주 짧은 문장이 하나 있어요. Money counts. Count는요, 해석이 뜻이 두 가지인데요. 세다 라는 뜻도 있고요, 중요하다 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요, 돈이 중요하다 라는 뜻일까요? 돈을 세다라는 뜻일까요? 정답은요, 돈이 중요하다예요. 왜 돈이 중요하다인가? 영어는 자리에 따라 조사가 정해진다 했죠? 머니가 있는 자리는 주어 자리예요.
그래서 주어에는 은는 이가라는 조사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돈이라는 해석이 되겠죠. 돈이 세다라는 말은 안 되니까 돈이 중요하다라고 해석을 해줘야겠죠. 자, 이것처럼 주어에 어떤 조사가 들어가는지, 목적어에는 어떤 조사가 들어가는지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또 정확하게 넣을 줄 알아야 간단한 문장이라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주어, 목적어 이런 거 말고도 전치사도 역시 조사를 정해주는데요. 자, 여기 보면 King 세종 created 한글 in fourteen forty-three 이렇게 문장이 있죠. 자, King 세종이 주어에 있는 자리라서 주어에 맞게 은는 이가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세종대왕 은이라고 해줘야겠고요. 한글이 목적어 자리라서요. 한글을 이라고 해석해줘야겠고요. In fourteen forty-three 여기는 전치사 in이 어디 어디 안에 어디 어디에 란 뜻도 있고요. 특히 연도랑 같이 쓰이면 어느 어느 연도에 란 뜻이 돼서 천사백사십삼 년에 라는 조사가 붙어줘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해석하면 어떤 문장이 될까요? 아, 세종대왕이 천사백사십삼 년에 한글을 창조했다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적절하게 조사 넣는 법을 이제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됐다면 이제부터는 전진 독해가 가능해집니다. 전진 독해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읽어가는 걸 의미해요. 자, 예를 들면 King 세종이 주어라서 아까 이가 붙고요. 한글인 을이 붙고 천사백사십삼 년에가 붙는다 했죠. 자, 이걸 전진 독해를 하면요. 세종대왕이 창조했다 한글을 천사백사십삼 년에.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글을 쭉 읽어간 거예요. 나도 모르게 영어를 우리말로 바꾸다 보면요. 왼쪽에서 갔다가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잘못된 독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말 잘못된 독해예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갈 수 있어야 정확한 독해를 할 수 있어요. 자, 그게 되려면 어디까지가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동사인지를 영 점 이 초 만에 판단하면서 읽을 수 있어야겠죠. 자, 여기서 바로 이 구와 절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단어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 이런 문장이 있어요. He said that people would live on other planets someday. 자, 여기서 he said는 주어 동사라서 그가 붙어야 되는 거 알겠는데 that부터가 좀 헷갈려요. 이 that은 목적어 절이 쓰인 거예요. 즉 목적어에는 을르를 붙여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목적어 절에는 역시 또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에 맞게 people을 사람들이, on other planet을 전치사 해석에 맞게 에서를 붙여줘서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전진 독해를 하면 그가 말했다. 무엇 무엇을 사람들이 살 것이다. 다른 행성에서 언젠가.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진 독해를 해나갈 수가 있죠. 자, 전진 독해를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요. 아무리 긴 문장이라도 결국 읽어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고 잘하고 있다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한계가 있어요. 결국 전진 독해도 영어에서 한국어를 거쳐서 이해해야 하는 거라서 읽는 속도도 느리고요. 조금만 어려운 문장은 이해하기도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레벨의 구문 독해를 할 줄 알아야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전진 독해를 하면서 영어를 이미지로 이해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경지라고들 생각하는데요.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의도적으로 계속 연습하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자, 아까 여기 있던 문장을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주어를 은는 이가를 붙이고 목적어에 을르를 붙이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 주어가 뭔지 목적어가 뭔지를 조금 더 세심하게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주어란 어떤 동작을 하는 사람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King 세종, 세종대왕이 동작을 하는 거죠. 서술어는 동사는요, 동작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 King 세종이 어떤 동작을 했냐, created라는 동작을 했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목적어는 동작을 당하는 사물 혹은 사람을 얘기하죠. 여기서는 아, created를 한글을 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치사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른데 대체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왜를 나타내요. 여기서는 언제를 나타내고 있죠. 아, 천사백사십삼 년에 나타냈다. 자, 이거를 그래서 영어를 읽으면 머릿속에서 어떤 느낌이 떠올라야 되냐면요, 이렇게 떠올라야 돼요. King 세종이라는 사람이 created라는 행동을 해서 한글이라는 걸 created, 만들어냈구나. 근데 그게 천사백사십삼 년이구나 라는 이미지로 머릿속에서 그려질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영어 문장을 이해하려면요, 영어 단어 하나하나를 이미지로 기억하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created가 단순히 창조하다 이런 뜻이 아니라 뭔가를 만들어내는구나, 만드는 뉘앙스를 포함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단어의 이미지, 뉘앙스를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럼 모든 단어를 외울 때마다 이제 앞으로 그렇게 이미지를 신경 써, 써야 되냐? 자, 그건 너무 번거롭고 힘들죠. 그래서 저는 이 이미지화하는 작업을 구문 공부를 할 때 동시에 해보는 걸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로 머릿속에서 그려보는 것도 된다면 이제는 구문 독해의 마지막 경지, 영어를 영어 자체로 이해하는 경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이게 일 등급의 경지고요. 이게 되어야 사실 수능을 제 시간 안에 풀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한국어의 개입이 아예 사라져야 돼요. 속으로 읽는 소리조차도 한국어가 아니라 영어여야 돼요. 영어를 속으로 읽는 동시에 이미지도 떠오르고 내용도 이해가 되어야 하는 거죠. 자, 예를 들면요, 아래 같은 영어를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지금 소리 내서 읽는 건데 사실 소리가 아니라 제 속에서도 이렇게 읽고 있어요. King Sejong created Hangul in fourteen forty-three. 저는 이 문장을 읽으면요, 아, 세종대왕이라는 사람이 한글을 천사백사십삼 년에 만들었구나 라고 내용 자체가 이해가 돼요. 우리말로 번역을 한 게 아니라요. 자, 아까 봤던 다른 문장도 한번 볼게요. He said that people would live on other planets someday. 자, 이 문장도 역시요, 이렇게 속으로 영어로 읽고 나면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언젠간 다른 행성에서 살 거라고 그가 말했구나 라고 내용이 바로 이해가 돼야 돼요. 자, 딱 듣기만 해도 쉽게 도달할 수 있는 경지는 아니죠. 자, 그러나 정말 꾸준히 연습을 해보시면요, 아예 도달하기 어려운 경지도 아니에요. 실제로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학생도 이 경지에 도달하는데 일 년밖에 안 걸렸어요. 정말 열심히 하시면요, 여러분도 이 경지에 일 년 안에 도달하실 수 있어요. 자, 지금 이야기한 이 순서대로 구문 교재 하나를 선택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저는요, 천일문 교재를 서-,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천일문 중에서도 무조건 어려운 책보다는 자기 수준보다 한 단계 낮은 책을 저는 고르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결국엔 우리는 구문 독해 수준을 올리는 연습을 계속 할 거라서 그래요. 내가 만약 오 등급 이하라면요, 적절한 조사를 넣어서 정확히 해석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진 독해 연습, 이미지로 영어 이해하기 연습, 이 일 번에서 삼 번 과정을 조금 쉬운 교재를 선택해서 계속 반복을 해야 돼요.
제가 추천하는 건 유닛 다섯 개마다 일 번에서 이 번, 삼 번으로 차례대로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순서대로 삼 회독에서 오 회독 정도를 하면 충분히 체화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만약 사 등급 정도라면 일 번 과정은 건너뛰셔도 돼요. 일 번을 건너뛰고 이 번에서 삼 번을 유닛 다섯 개를 기준으로 삼 회독에서 오 회독 공부를 해보시고요. 만약 이, 삼 등급 정도라면요, 이미지로 이해하기, 이 삼 번 과정을 꾸준히 삼 회독에서 오 회독으로 연습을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일, 이 등급 정도가 됐다 그러면 난이도가 조금 있는 교재를 선택하셔서요. 특히 천일문 완성 정도를 선택하셔서 영어 자체로 한번 이해해보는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해보시면 어느 순간 수능 지문도 영어로 이해하게 되는 수준에 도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사 번 과정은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몇 번 해야 한다는 기준이 없어요. 될 때까지 하면 되는데 그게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좀 지루하고 힘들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실력이 정말 많이 늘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도 봐주시면 더 빠르게 성적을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